안녕하세요, 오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옥수입니다. 자, 신혼여행에서 다녀왔습니다.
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니
와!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굴이 어 얼굴이 뭔가 변화가 있다
탔어, 탔어.
네.
그랬더니 신혼여행에서 힘을 많이 썼나 봐.
어?
네.
<laughs> 유부남이 이제 공식적으로 됐는데 뭐 어떠십니까?
네. 네. 잘 모르겠어요.
이걸 축하한다고 해야
네.
아, 그런 거예요?
되나? 아니 축하한다고
아, 당연히 축하할 일 아닙니까?
<laughs>
축하해야지.
<laughs>
형수님 이거 안 보세요?
안 보길 바래야지.
<laughs>
어, 축하할 일이지.
네.
축하할 일인데 이제 우여곡절이 있을 것이다 <laughs> 라는 얘기는 <laughs> 너무 행복한데 그 행복함에 우여곡절들이 있어.
경험담입니까? 네. 아, 아.
네.
아, 한
와,
아, 한 달이 넘었네.
달이 넘었구나.
진짜?
맞네, 넷이 다 모인 게 진짜 오랜만이구나. 감격스럽네요.
그러니까.
<laughs> 자, 시월 국대 아, K리그 선수 중에 한번 추천을 해보자.
음,
그러니까 이미 이제 한번 홍명보호로서 이제 A매치를 두 경기를 치렀고, 그 다음 경기가 이제 시월에 또 이어지는 데 있어서 K리그 선수 중에 지금까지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지 않은 선수 중에 한번 추천해볼 만한 선수 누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먼저 우리 속해부터 까볼까요? 잘생긴 순서로 가시죠.
어? 그럼 박봉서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런가?
어.
근데 내가 먼저 해야지. 뭔 소리야?
네.
<laughs> 일단 하나 깔고 가겠습니다.
응.
추천을 하는 선수들이 비교 대상이 되는 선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지금 현역에 있는 국가대표라든지 다른 이제 K리그 선수라든지 해외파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보다 이 선수들이 더 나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음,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건 아닙니다. 대신에 이 선수들도 충분히 이제 고려할 만한 이유는 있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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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린다는 거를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가 뽑는 조건이 그거예요.
음,
현재 K리그 선수여야 하고 국대에 매번 뽑히는 선수 제외, 새로운 인물을 추천을 해달라.
음,
골키퍼 제외하고 간단하게 한 네 명 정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유가 간단합니다.
음,
첫 번째로는 고승범 선수.
음,
어, 이
고승범.
어,
선수가 국가대표 세 경기 뛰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데뷔를 했었고, 그때 어, 부상으로 시월 달에 리스트에서 낙마를 한 이후에는 뽑힌 적이 없습니다.
음,
홍명보 감독이 되게 좋아할 스타일인 것 같아요. 활동량을 가져가 줄 수 있는데 중원에서 황인범 선수에게 뭔가 좀 문제가 생긴다든지 했을 때 대체를 백 퍼센트 할 수는 없겠죠. 왜냐면 황인범 선수보다 투박하고 여러 가지로 좀, 좀 거친 면이 있긴 하지만 공격과 수비를 오가면서 뭔가 좀 자리자리를 채워주는 그런 역할들은 고승범 선수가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일단 고승범 선수.
음, 음,
두 번째는 김대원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국가대표 한 경기도 안 뛰었습니다.
음,
제가 이 선수를 뽑은 이유는 구월달 기준으로 해가지고 센터포워드 자리에 주민규 선수하고 오세훈 선수를 세우고 있잖아요.
음,
그 자리에 만약에 변동이 있어야 한다. 구 번 자리를 새로운 선수를 뽑지 아니하고 손흥민이라든지 황희찬을 올려서 투톱을 쓴다든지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갔을 때 자연스럽게 윙포워드가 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윙포워드의 depth가 필요할 때 김대원 선수는 꽤 괜찮은 옵션이 될 수 있다.
음,
세 번째는 이기혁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워낙에 다재다능합니다. 미드필드에서 출발을 했었고 지금은 센터백으로 뛰고 있지만 측면으로도 설 수 있고 뭐 변형 쓰리백이라든지 아니면 뭐 풀백 자리까지도 서서 이제 플레이가 가능한 선수고, 아무래도 미드필더 출신이다 보니까 시야가 넓고 볼줄기를 잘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 빌드업을 하다든지 얼리 크로스를 올려준다든지
음,
음,
이런 쪽에서 활용도가 굉장히 좀 높지 않을까?
음,
김영권 선수라든지 권경원 선수에게 뭔가 좀 문제가 생겼을 때 볼 플레잉 어, 센터백 옵션으로서 이기혁 선수는 한번 좀 어, 고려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는 정승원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똑같이 되게 많은 포지션들을 다 소화를 할 수 있고 역시나 이 선수도 활동량이 장점입니다. 이 역시도 현재 국가대표 감독이 좋아할 만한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이 네 명의 선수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깔끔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잘생긴 분 누군가요? 저요? 아우, 부끄럽게.
나는 뭐가 돼, 그럼?
<laughs> 저는 일단은 최근에 구월 들어서 최근에 한 세 경기, 다섯 경기에서 그냥 잘했던 선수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좀 청개구리 같은 생각입니다만 세징야를 <laughs> 귀화를
음. 음.
와,
시켰어야 <laughs> 되지 않나?
야, 이 형 분량 뽑으려고 무리수 갖고 왔네.
<laughs> 아니
생각도 못했다.
야,
와, 너무
야, 창의적이네,
진짜 나.
창의적인데요?
창의적이네.
어차피 안 될 거지만 제가 이번에 대구 서울 중계를 하면서 이 선수는 정말 이제는 팬들한테 대팍의 왕, 대구의 왕이 아니라 대팍의 신, 대구의 신이 됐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경기할 때마다 세징야가 어마어마한 거 뭐 하나씩 만들길래 어쨌든 그냥 뭐 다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일리 있는 것 같아요. 클러치 능력이라고 하잖아요. 농구에서 말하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스타 플레이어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그런 데서 그런 걸 하는 건데.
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기질을 보여준 세징야가 만약에 우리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국가대표를 했었으면 한때 좀 시도도 있고 얘기도 있었으니까.
음. 세징야도 아쉬운 거지. 나이가 좀 더, 더, 조금 더 젊을 때 더 기아가 됐으면은 정말 좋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데 지금도 늦지 않았지만 <laughs> 워낙 잘하니까 뭐 너무 잘하니까.
그러게요. 예. <laughs> 이제는 뭔가 좀 우리나라 국가대표에 있어서 이 외국인들 귀화 선수에 대한 생각을 아직 우리 팬들 아직 못 받아들일.
음.
아, 난, 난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K리그에서 사실 실력적으로 검증되고 정말 저 선수라면은 귀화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꽤 많을 거야.
네.
어,
어,
지금은 굉장히 많을걸요.
어, 어.
음, 옛날과는 또 다르게.
선수 본인의 의지와 능력에 달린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음, 이 선수는 이제 조금 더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최근에 전북이 물론 이 직전 경기는 비기긴 했지만 최근에 그래도 이제 강등권을 벗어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데 있어서 이 선수의 전 역할이 좀 컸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김진규 선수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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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김진규 선수가 이제 김천상무에서 전북으로 딱 오고 나서 그때부터 저는 전북이 뭔가 좀 흐름을 탔다라고 그냥 제 나름대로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 중원에서 역시 또 많이 움직여주면서 언성 히어로 같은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황인범이라든가 다른 선수도 잘해주고 있지만 가서 또 잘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이영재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예, 이영재 선수도 이선이라던가 뭐 왼발 세잖아요.
음. 아, 이영재. 어.
예, 또 핀심과 실력, 실력까지 생각을 했을 때 이상헌 <laughs> 먼저 했습니다.
아이, 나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예, 강원의 이상헌 선수.
내가 한 명만 하게 좀 그래가지고, <laughs> 그 친구 이제 사실 키울만 하- 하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의 미래에 있어서 대한민국 축구를 짊어갈 수 있는 재능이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으로 생각을 해.
<laughs> 왜 뽑으시려 했어요? 음,
그리고 근데 나는 태도를 많이 보거든, 경기할 때.
네, 네. 음,
근데 그 공격수의 그 골 넣고 싶어하는 집념이 있거든. 근데 그 집념이 엄청 보여, 그 친구는.
맞아요.
뭔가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하는데 시즌 초반부터 좀 터지기 시작하고 유심히 지켜보고 있지, 그 친구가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어,
국가대표는 아직 이르긴 하지만 됐으면은 뭔가 좋겠다는 바람을 좀 가지고 있었거든.
음, 그러게요.
대표팀에 있는 선수들이 워낙 좋다 보니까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지.
틈이 없지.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잘생기신.
그럼 꼴등이야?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
네, 괜찮아요.
저는 이승우 선수 항상 아쉬워요. 개인적으로 그 한 선수를 부실 수 있는 능력, 중원에서 변화를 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선수들이 왜 필요하냐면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중동이나 좀 어려운 경기를 할 때 개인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지금 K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 중에는 승우가 제일, 물론 수비적인 가담 문제가 뭐 있다고 해서 안 뽑힌다고는 하지만 그 부분을 충분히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이적을 하면서 조금 지금 경기 시간이 뭐 풀로 뛸 수 있는 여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올 때마다 뭔가 번뜩번뜩한 걸 확실히 보여주기 때문에 자리를 잡아가면서 계속 좋은 모습 보이면 대표팀에는 꼭 한번 가서 보여줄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저 동감합니다.
음, 진짜.
사실 저는 이승우 선수 뽑으려다가 안 뽑은 게 이제 누군가 뽑겠지 하고 준비를 안 했는데,
음, 음,
어.
사실 같은 이유였던 게 저는 수원에프씨전 때 득점할 때 보시면 슈팅 때리는 타이밍 반박자 빠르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밀어놓고 바로 때리는 거, 그런 게 수비수 짜증나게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런 거를.
대표팀에서 한 방 필요할 때는 이승우 맡겨놓는 거 나쁘지 않아서 뽑으면 어떨까 생각하긴 했습니다.
음. 축구가 사실 단체 스포츠이긴 하지만 따지고 보면 일 대일 능력이 뛰어난 팀이 이길 수밖에 없거든. 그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승우가 크지.
어.
K리그에서는. 승우야, 괜찮았지?
앞광고인 거예요, 이거?
여기도 앞광고하는 거야?
<laughs>
자, 우리 형님은 이승우 선수를 뽑아주셨고.
음. 또 하나 또 해도, 한 명 더 해도 돼?
누구예요?
누구요?
현범이가 국가대표 했었나? 안현범?
안현범.
예전에는 현범이가 되게 투박하고 그냥 열심히 뛰고 치고 달리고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요새 축구가 많이 늘어온 게 보여가지고 이때 한번 그래도 승산한 것도 괜찮겠다.
할 때. 예. 어.
너무 전문만 뽑았나? 울산도 뽑고 싶었는데 뭐 아니 이제 <laughs>
그래, 그러시는 보니까.
아, 이렇게 보내버려요?
<laughs>
나는 이제 그 약간 좀 하이스플린 선수들 많이 봐. 나는 그거를 오래 겪다가 은퇴를 했고 뭔가 그 거기에 애착이 좀 있어가지고 예, 살아남아 후배들을 좀 보면서 뭔가 좀 안타깝기도 하고 좋은 선수들이 좀 더 잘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
음.
울산은 어차피 지금 우승권에 있고 하다 보니까 선배로서의 그 좋은 마음도 담아 있다.
음.
자, 이제 유변.
음.
다시, 다시 또 해볼까요?
네.
저는 강원에프씨의 김동현 선수. 음.
어,
아, 왜냐면 제 생각에는 그
어.
음, 음,
자리가 지금 고민이잖아요. 사실 정우영 선수가 잘 해줬지만 나이가 또 있고, 박용우 선수는 지금 평가가 저는 뭐 장단점이 있는 선수라서 잘 쓰면 좋다고 생각하지만 지난 경기에서도 호불호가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 그 흔히 말하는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조금 사이즈 좋은 선수가 있으면 좋겠는데 김동현 선수가 저는 그거에 적합한 선수인 것 같아요.
음,
일단 뭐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빠따가 좋잖아요.
음.
좌우로
어.
갈라줘, 갈라주는 게 좋지.
뿌려주는 빠따, 예, 갈라주는 패스들이 워낙 좋고 억센면도 또 보여줄 수 있는 선수고 해서, 근데 이제 홍 감독님 기준에서 보기에 조금 사이즈가 작은 미드필더라고 생각하실 것 같긴 한데 그 뭐 옆에 그 절충형 황인범과 같이 서면 이 좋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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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놈의 절충형.
밸런스를 보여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더 좀 공격적으로 할 때는 김동현 선수가 들어가는 것도 한번 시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 음,
음.
공격적인 축구라는 팀에서 잘했기 때문에 대표팀에 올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뽑으신 그 선수들이 그 현 국대랑 합은 좀 괜찮을 거라고 좀 생각하시?
나는 그냥 최근 경기 잘한 선수 뽑은 거지 지금 홍명보호의 뭐 조합이 된 난 그런 거 전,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예.
근데 진짜 우리, 우리는 진짜 K리그도 마찬가지고 국가대표도 그렇고 다 진짜 정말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 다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그죠?
그럼요.
음.
뭐 어쨌든 국가대표는 항상 응원하고 있고 예, 좋은 결과로서 요르단과 이라크전에서도 어, 승리로서 예, 월드컵을 향한 꽃길을 걸어가길 오프사이드 테이블이 응원합니다.
음. 맞아요.